지자체들이 K푸드의 힘을 실감한 것은 올해 50년째를 맞은 LA 한인축제였습니다. 한국 지자체 부스 116곳을 찾은 방문객은 30만 명에 이르렀고, 준비한 상품이 일찌감치 동나 급히 추가 공수하기도 했습니다. 세계적인 K푸드 열기에 힘입어 지자체들의 세계시장 진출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곳이 경남 함양군입니다. 함양군은 20여 년 전부터 미국 시장 문을 두드려 현재 20여 개 기업이 제품 120여 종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또 2016년부터는 LA 한인타운에 오프라인 매장을 열고 소비자와 직접 만나고 있습니다. LA를 찾은 진병영 함양 군수는 SBS와의 인터뷰에서 미국 시장 진출의 의미는 지자체에겐 생존 이상의 의미가 있다고 말합니다.
현재 우리 교민이나 미국 시민들이 선호하는 식품들이 어떤 것인지, 또 포장 유형은 어떤 것인지를 같이 보고, 또 우리의 특성을 직접 와서 홍보하고 설명함으로 인해서 또 우리 가공업체들에게는 새로운 지금 트렌드를 볼 수 있게 하고.
일본 등 아시아는 물론 유럽에도 꾸준히 수출을 해온 함양군은 이제 최대 시장인 미국에 가장 큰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20년 전부터 수출을 해왔습니다. 특히 이 미국 서부인 LA에는 2016년부터 저희 함양군 농특산물을 판매하는 페이스샵을 운영하고 있고요. 미국이나 일본, 또 홍콩, 유럽까지 가공 농산물을 또 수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LA에서는 오늘날 미국 내에서 한국의 위상을 만든 주역인 이민 1세대 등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건강식품을 기부하는 행사도 가졌습니다.
2시간 기다렸는데 이렇게 뭐 귀한 거를 주시니까 저희들을 생활에 보탬이 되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일회성 행사가 아니라요. 요번 행사가 시작이고요. 앞으로 더 행사를 많이 준비할 생각이고요.
함양군은 LA 한인회와 MOU를 맺고 상품 판매를 넘어 미국 내에서 의미 있는 활동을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LA에서 SBS 이재린입니다.